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시던 뉴스테이트 모바일 아킨타 바운티 로얄을 만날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킨타 바운티 로얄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더메이션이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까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킨타는 삼 곱하기 삼 크기의 맵으로 웨스트, 파라디소, 바이오랩, 아스트라, 센트럴, 아즈조와 같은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킨타에는 폭풍우 날씨가 있으며 맵 곳곳에는 아프리카 특유의 오브젝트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킨타 바운티 로얄 모드는 최대 서른여섯 명까지 참여 가능하며 삼 인칭과 스쿼드 모드만 플레이 가능합니다. 일 인칭과 솔로 모드로는 플레이할 수 없으며 평균 플레이 타임은 십팔 분입니다. 바운티 로얄은 단순히 최후의 일 인이 될 때까지 생존하는 배틀 로얄이 아닙니다. 다른 플레이어들과 경쟁하며 아킨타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더 많은 상금을 얻기 위한 경쟁입니다. 매치에서 상금을 획득하면서 상금을 누적해야 하며 이 누적 상금으로 랭킹이 정해지고 시즌이 종료될 때 누적 상금이 높을수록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운티 로얄 전용 티어가 존재하며 티어에 따라 베팅할 수 있는 수준이 달라집니다. 바운티 로얄 티어는 매치에서의 최종 순위가 높을수록 더 빠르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베팅 선택에 따라 매치에서 획득할 수 있는 상금의 총량이 달라지며 매치 시작 시 지급받는 장비의 수준도 달라집니다. 베팅 수준을 높이면 상금 획득 배수가 높아지는 대신 지급받는 장비의 수준이 낮아지고, 반대로 베팅 수준을 낮추면 상금 획득 배수가 낮아지는 대신 지급받는 장비의 수준이 높아집니다. 바운티 로얄은 이렇게 베팅을 통해 장비를 지급받은 상태로 매치를 시작합니다. 낮은 베팅에서는 새로운 아이템인 보호막과 사 렙의 방어구까지도 지급받습니다. 보호막은 피격 시 체력보다도 먼저 소모되며 플레이어를 보호해주는 장치입니다. 바운티 로얄에서는 이 phase까지는 사망 시 즉시 재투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투입을 선택할 경우 최초에 지급되어 있던 장비들을 다시 지급받은 상태에서 전장에 재투입됩니다. 하지만 처음 입장할 때 비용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상금을 소모하며 최대 이 회까지만 재투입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건물에 스폰되어 있는 골드칩을 파밍해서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치 중간에 다수의 보급상자가 등장하며 바운티 로얄에서는 이 보급상자에서 장비가 아닌 상금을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적군을 킬할 때마다 추가로 상금을 얻을 수 있으며 이 킬 상금은 자기장 phase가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상승합니다. phase별로 획득한 상금은 phase가 끝날 때마다 정산을 받습니다. 만약 phase가 종료되기 전에 사망한다면 해당 phase에 버려드린 상금은 모두 잃게 됩니다. 사망하더라도 그전 phase에서 중간 정산한 상금은 잃지 않습니다.
최종 순위가 삼 위 이상이라면 추가적으로 상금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킨타 바운티 로얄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뉴스테이트 모바일 실험실에 초대 티켓이 필요한데요. 더메이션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크래프톤 측에 제가 부탁을 해서 어, 특별한 코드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 코드를 입력하면 아킨타 바운티 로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초대 티켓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월 십팔일 업데이트 이후 본영상의 고정 댓글과 더메이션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쿠폰 번호를 공개할 예정이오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새로운 뉴스테이트에서 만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메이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